안녕하세요, 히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서태양권에 있는 토종터를 찾았고요. 현재 이곳은 말풀과 마름이 삭아 내리고 있는 전형적인 토종터입니다. 오늘 제가 이 포인트에 도착을 했을 때는 군데군데 포켓이 막 나와 있었어요. 필드 자체가 가을로 맞이해서 모든 수초가 삭고 있는 그런 필드입니다. 자, 오늘 여기에서 토종터 멋진 월척 붕어를 위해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입질 있어. 오케이, 잡았어. 야, 진짜 지금 막 대편성을 하고 있었는데요. 옥수수를 하나를 끼워 놨었는데 다른 낚싯대를 편성하는 도중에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. 기대가 되는데요. 빨리 대편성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와, 다 올랐다. 오케이, 잡았어. <laughs> 야, 자, 탐색 지렁이 넣어봤는데요. 한 7직급 되는 붕어가 한 수 나왔어요. 야, 채색이 아주 시커매요. 예, 확실히 바닥 지형에 있는 수초가 이 말풀이나 물수세물이 이루어져 있으면 채색이 아주 끝내줍니다. 자, 멋진 녀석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자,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, 바로 올라오네. 뭐야, 뭐야. 아이고야. 자, 핫스팟 찾았습니다. <laughs> 작지만 연이어서 입질을 내주는 이곳 붕어네요. 지금 케미를 막 다 갈았고 좀 대편성도 좀 바꿨어요. 너무 안 들어가서 밤낚시가 오늘 참 힘들 것 같습니다. 바닥을 좀 찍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. 좀 오픈 공간인 좀 깨끗한 곳에서 지렁이 미끼에 작지만 바로 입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필드 자체의 분위기가 해가 지면서 붕어들이 많이 안 움직이는 느낌이었고, 일교차가 커서 그런지 전체에 뿌연하게 지금 벌써 물안개가 가득 차고 있는 것 같아요. 올라온다. 오케이, 잡았어. 야, 얼마만에 찌가 올라왔습니까? 진짜 너무나도 고마운 녀석인데요. 현재 물안개가 많이 피고 있어서 그런지 입질이 많이 없어요. 깨끗한 토종터 다섯치 붕어입니다. 어우, 나 이거 캐스팅하는데 찌가 바로 올라왔습니다. 야, 야. <laughs> 이 녀석 괜찮죠? 야, 한 7치 좀 되는 건데요. 말풀을 아주 그냥 가득 안고 나왔습니다. 가득 안고. 자, 보시죠. 야. 제가 막 캐스팅을 했는데 방금 5치 붕어 잡고 나서 바로 연이어서 다른 데가 입질을 했어요. 제가 이것을 못 담았지만 괜찮은 씨알의 붕어가 나왔네요. 아주 큰 것들은 아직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것으로 저는 좀 만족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만난 녀석들 중에 그나마 괜찮은 씨알인 것 같아요. 와, 진짜 올라왔다. 오케이, 잡았어.
토종터라서 그런지 아직 큰 씨알은 안 나왔는데요. 이 녀석도 한 7치 되는 것 같아요. 자, 상처 하나 없이 아주 잘생긴 녀석이네요. 자, 옥수수 두 알을 그냥 꼴깍 하고 삼켰습니다. 오! 으쌰! 우샤! 우샤! <laughs> 잠시 쉬고 나왔었는데 일명 자동빵이죠. 새벽에 나왔다 다시 꿈뻑 졸았어요. 정말 깨끗하니 잘생겼습니다. 최근에 본 것 중에 가장 잘생긴 녀석이네요. 와, 손맛도 아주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오케이, 잡았어.
아이고야, 아이고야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<laughs> 조금씩 커지고 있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. 이거 한 100마리 잡으면 월척 한 마리 나올 것 같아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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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오케이. 오. 역시 딴지대야 입질합니다. 점점 사이즈가 한 치씩 올라갑니다. 한 치씩. <clears throat> 이건 한 6치 될 것 같아요. 자, 붕어는 정말 깨끗하니 이뻐요. 깃도 딱 세워주고.